한번 퍼지면 걷잡을 수 없다. 전신을 무너뜨리는 침묵의 살인마.
온몸이 전체적으로 지금 염증이 많이 퍼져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어떻게 할 수가 없을 정도로 힘들었죠, 그때는.
벗어날 수 없는 고통의 굴레. 방심은 금물, 쌓이고 퍼지면 뼈까지 괴사되고 생사를 오가는 치명적인 질병까지 부를 수 있다.
만일에 나한테 네 번째 암이 발생이 된다 그러면 저는 아마 수술을 못 할 것 같아요.
뇌부터 혈관, 장기까지 전신에 불을 지르는 잔혹한 덫.
염증은 삶을 한순간에 무너뜨리는 불행의 불씨인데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바로 염증 제거입니다.
자신에게 이런 일이 생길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다고 합니다. 매일매일이 통증과의 전쟁이라는 50대 주부. 6년 전부터 하루가 다르게 나빠지고 있는 몸 상태. 안 아픈 곳이 없을 정도랍니다.
온몸이 다 여기저기 다 쑤시고 아파요. 그래서 걷는 것도 좀 힘들고 이게 운동하는 것도 힘들어서 길게는 못하고 조금 하고 있어요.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엄마 곁을 지키는 딸 윤서.
운동 기구 가지고 하는 거니까 좀 하다가 괜히 다치진 않을까 그런 걱정도 들고.
아이고. 아이고.
딸의 부축을 받아 겨우 집으로 돌아가는 연주 씨. 어쩌다 그녀는 이런 상황까지 오게 된 걸까요? 집에 도착하자마자 발목에 찼던 보호기구를 빼는 그녀. 이것 없이는 보행조차 힘든 상태라고 합니다.
발이 이렇게 자유자재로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거는 안 돼요.
왼쪽 발과 달리 힘없이 축 늘어진 오른쪽 발.
한 5, 6년 전에 제가 식당 일을 하면서 너무 이게 다리에다 힘을 주다 보니까 어느 날 갑자기 다리가 아프기 시작하더라고요. 숨이 안 쉬어지고 어떻게 다리를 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그 자리에 그냥 다시 다리 쭉 피면서 주저앉아갖고 못 일어났었어요.
진단명은 대퇴골두 무혈성 괴사. 골반뼈와 맞닿는 고관절 부위가 이미 괴사되고 있는 심각한 상태인데요.
정상적으로도 모든 관절에 피가 잘 통해야 되는데요. 이 대퇴골두, 즉 고관절 있는 부위에 피가 잘 돌지 않고 공급되지 않아서 결국 그 조직에 산소 또 영양소 공급이 되지 않아서 결국 조직이 썩게 되는데 이것을 대퇴골두 무혈성 괴사라고 부릅니다.
우리 몸을 떠받치고 지탱하는 대퇴골. 그 부위에 염증이 생기면서 뼈 조직이 괴사되고 주로 3, 4, 50대에서 발병률이 높은 질환인데요. 괴사된 뼈에 압력이 가해지면 골절과 극심한 통증을 유발합니다.
아무 생각이 안 나고 뭐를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고 그래서 한 3일은 제가 밥이고 뭐고 제대로 먹지도 못했어요. 자지도 못하고 어떻게 할 수가 없을 정도로 힘들었죠, 그때는. 그 생각을 하면 진짜.
결국 참아왔던 눈물이 터지고 맙니다. 할 수 없는 일들이 더 많아지면서 몸도 마음도 지쳐만 갑니다.
아이고, 이렇게라도 씻어야지. 그렇지 않으면 씻기가 너무 힘이 들어요. 다리에 힘을 주고 이렇게 엎져야 되는데 이렇게 다리 힘 주니까 너무 고관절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남들에게는 일상적인 일조차 그녀에겐 버겁기만 합니다. 젊은 시절 늘 밝고 활동적이었던 연주 씨. 일을 하면서 세 아이를 키울 정도로 억척스럽게 살아왔습니다. 누구보다 깔끔했던 그녀지만 이젠 소소한 집안일도 쉽지 않은 현실. 딱 마디마디 짓누르는 통증까지 그녀를 더 괴롭히는데요.
이게 혈액순환 되는 사이사이가 막혔대요.
이미 손가락까지 염증이 퍼져버린 상황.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할지 연주 씨는 그저 막막하기만 합니다.
몸이 전체적으로 지금 염증이 많이 퍼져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 염증 치료를 이제 꾸준히 해야 되는데 그냥 이제 일하다 바쁘다 보니까 제대로 못하고 그냥.
현재 연주 씨의 염증 수치는 정상보다 4배 이상 초과한 상태. 염증 조절이 안 되면서 질환들은 더 늘어만 갑니다. 아픈 엄마를 대신해 집안일을 도맡아 하는 딸. 거동이 힘든 엄마를 위해 정성껏 밥상을 차려냅니다. 그런데 갑자기 일회용 장갑을 끼더니 수저가 아닌 손으로 식사를 시작하는 그녀. 대체 무슨 일일까요?
다리 손이 저려갖고 이게 젓가락질 안 되니까 장갑 끼고 저는 이렇게 먹으면은 그나마 좀 밥을 좀 먹게 되더라고요.
약 없이는 단 하루도 버틸 수 없는 삶. 고혈압과 고지혈증까지 오면서 복용하는 약도 늘어만 가는데요. 지켜보는 딸 윤서의 마음은 속상하기만 합니다.
바닥에 앉았다 일어날 때 할 때마다 아이고 아이고 하면서도 막 이런 책상이나 그런 데 짚고 일어나시고 힘들어하는 게 진짜 슬프고.
기약 없는 엄마의 고통은 언제쯤 끝이 날까요? 최근 만성염증은 건강 상태를 확인하는 중요한 지표가 되고 있는데요.
염증이 혈관벽에 축적되고 쌓이면서 혈전을 생성하고 혈관을 타고 약해진 장기를 공격해 다양한 염증성 질환을 유발합니다.
만성염증이 지속되는 경우 염증 물질로 인해서 대사 기능이 감소되어서 조금만 먹어도 살이 찌고 지방이 축적되는 비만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체내 지방세포에서 만들어내는 염증 물질들은 여러 가지 질환, 즉 고지혈증, 심장병, 당뇨병까지 일으키는 대사증후군과 직접적인 연관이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탄수화물 과잉 섭취, 운동 부족 등 다양한 원인에 의해 염증이 발생하는데요.
복부 지방이 과잉 축적되면 축적된 지방세포에서는 염증을 유발하는 사이토카인이라는 물질과 활성산소를 분비하여서 체내 만성염증을 지속적으로 유발하게 합니다. 이런 염증 물질들은 신진대사를 방해해서 지방을 더 쌓이게 만들고, 이로 인해서 증가된 지방은 또 염증 물질을 더 생성하게 만드는 악순환의 고리가 반복하게 됩니다.
실제 협심증 환자 30%는 염증이 원인인 것으로 밝혀지면서 염증은 비만, 심혈관 질환은 물론 다양한 질병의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몸속 뇌부터 장기, 혈관에 이르기까지 누구나 겪을 수 있는 각종 질환에는 어김없이 염증이란 단어가 꼬리표처럼 따라붙습니다. 불씨가 되는 것이죠.
만성염증은 대부분 특별한 증상이 없이 진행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염증에 대해 충분한 인지를 하고 있거나 신경을 쓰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때문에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염증이 만성화되지 않도록 평소 염증을 잘 해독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65세 이상 국민의 70% 이상이 두 가지 이상의 만성염증성 질환을 겪고 있는데요. 단순히 한 가지 질환이 아닌 다발적으로 질병을 유발하기 때문에 더 위험합니다. 여기에도 하루하루 위험한 일상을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일과를 마친 저녁, 추운 날씨에도 홀로 공원을 산책하는 55세 정명숙 씨가 그 주인공인데요. 자신과의 외로운 싸움을 시작한 지 벌써 한 달째에 접어들었습니다.
사무실에서 앉아있다 보면 눈도 피로하고 온몸이 찌뿌드드 해가지고 저녁 때 퇴근해가지고 이렇게 운동이라도 해야 될 것 같아서 하고 있어요.
아직은 서툰 몸짓이지만 열심히 노력하는 중이라고 하는데요.
예전에는 잘했었는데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운동이 제대로가 안 되네요. 힘드네요. 요즘에 살도 찌고 그래가지고 살 좀 뺄까 해가지고 운동 나왔어요.
그녀가 운동을 시작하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밖에서의 운동을 마쳤지만 집에서도 그녀의 열정은 식을 줄 모릅니다. 바로 일상을 괴롭히는 질병으로 인해 다이어트를 시작한 건데요.
제대로 된 지가. 의사 선생님이 내장 지방이 조금 심하다고 하시고, 게다가 제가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배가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래가지고 뱃살을 빼야 돼서 집에서도 해가지고 올해는 다이어트 좀 해가지고 살 빼는 게 목표라서.
복부에 숨어 건강을 위협하는 내장 지방. 내장 지방을 감량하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다는데요.
이게 다 제가 살 빼려고 먹었던 것들이에요. 그 이전에는 뭐 한약도 먹었었고 여러 가지 이렇게 먹게 됐는데 좀 체중이 좀 빠졌을 때도 있었었어요. 그냥 안 먹으니까 또 다시 금방 또 찌고 요요가 오더라고요.
번번이 실패한 다이어트. 그녀는 30년째 비만으로 인한 고통으로 삶을 위협받아 왔습니다.
살이 찌기 시작한 건 제가 결혼하면서부터 이제 애를 하나 출산할 때마다 5kg씩 쪘던 것 같아요. 나이살 때문에 살 빼기가 힘든다는 건 거짓말인 줄 알았어요. 근데 제가 실제적으로 나이가 들고 느껴보니까 정말 그렇더라고요.
밝고 명랑했던 과거의 명숙 씨는 출산을 거듭하며 살이 찌기 시작해 지금의 몸에 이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다이어트를 시작한 지 한 달째, 그녀의 체중에는 변화가 있을까요? 이미 고도 비만이 된 그녀의 몸.
71kg. 썰 전에 다이어트를 좀 해서 3kg 정도 뺐었는데 그때 먹었다고 또 쪘네요. 빼는 건 이렇게 어려운데 찌는 건 왜 이렇게 쉬운지 모르겠어요. 정말 속상해 죽겠어요.
하지만 이대로 포기하기는 이릅니다. 체중 감량을 위해 식단 조절도 감행했다는데요.
저녁 6시 이전에 될 수 있으면 이렇게 가볍게 채식으로 해가지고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식습관까지 바꾸며 노력했지만 무엇이 문제인지 몸에는 변화가 없습니다.
점점 살이 찌니까 몸이 버티지를 못하더라고요. 뱃살 때문에 무릎은 당연하고 허리까지 아파요. 살이 찌니까 사람이 움직이기도 귀찮고, 그러니까 항상 피곤하고 손발이 자주 저리죠. 그럴 때마다 이러다가 내가 진짜 위험해질 수도 있겠다 싶어가지고 무섭기도 해요.
몸의 이상 신호를 느낀 후 불안한 마음에 몸에 좋다는 음식들을 닥치는 대로 먹기 시작했습니다.
감귤은 피를 맑게 해주는데 도움이 된다 그래가지고 일부러 먹고 있어요.
대장 지방을 없애고야 말겠다는 의지가 강한 명숙 씨. 그녀가 간절히 건강을 되찾고 싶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다이어트 약 싹 버리고 예전처럼 등산 다니고 싶어서요. 아들, 딸이랑 산 정상 가서 정상 인증샷을 확 찍으려고요.
그녀는 건강을 되찾고 소망을 이룰 수 있을까요? 건강만큼은 자부했다고 했습니다. 어느 날 남들은 한 번도 끔찍하고 두렵다는 암 선고를 무려 3번이나 받기 전까지는 말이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예, 어서 오세요. 벌써 3개월이 지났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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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여기 앉으시고요. 이번에 CT,
정기 검진을 위해 병원을 찾은 이석현 씨.
네, 암은 마라톤인 거 아시죠?
예,
완치될 때까지. 이제 1년 됐으니까 4년 남았습니다.
예,
네, 4년 마라톤 완주하셔야죠.
예.
네.
이게 1년만 되면 암 판정을 받으니까 2년이 되면 또 다른 암이 올까 그게 항상 걱정이고 밤에 잠을 못 이룹니다.
아, 네. 맞아요. 하, 그래, 그러지, 그러지. 네, 맞아요.
1년에 한 번씩 암 선고를 받았다는 이석현 씨. 위암 선고를 시작으로 다음 해에는 간암, 또 그 다음 해에는 대장암 선고를 받았고 지금은 3가지 암과 투병 중입니다.
위내시경상에서 위암이 발견돼서 60% 정도 절제가 됐습니다. 1년 뒤에 간의 결절이 발견이 돼서 간암으로 판정이 돼서 수술을 받으셨고, 이후에 대장암이 발견돼서 대장 절제술을 받으시고 큰 창자 30cm 정도 절제하고 작은 창자 한 10cm 정도 절제를 해서 다시 연결을 해주는 문합술을 시행을 했고요.
한 번도 힘들다는 암을 3번이나 선고받은 이유, 도대체 뭘까요?
이석현님은 경도의 비만이 있었고, 운동은 자주 하지 않으신 편, 그리고 당뇨와 혈압의 지병을 가지고 있었던 분이고,
못 먹고 자란 어린 시절, 그 한을 풀기라도 하듯 고기만큼은 마음껏 먹고 살자며 식탁에 고기가 빠지는 날이 없었습니다. 결국 몸은 비만해졌는데요.
건강검진에서 늘 비만을 경고했지만 방치한 결과 돌아온 건 세 번의 암 선고였습니다.
매년 암 판정을 받고 수술을 하고 치료를 하다 보니까 또 네 번째 암이 오지 않는다는 보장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올 때마다 항상 가슴이 떨리고 노심초사하는 마음이죠.
7월이면 정기검사를 받는 이석현 씨, 네 번째 암의 공포가 두렵기만 합니다. 세 가지 암과 투병하며 이석현 씨의 하루가 분주해졌습니다. 빼놓지 않고 하는 일은 몸무게 체크. 하루 24시간을 건강을 챙기며 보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아직도 자신에게 세 가지 암이 와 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는다는 이석현 씨. 재발을 방지하고 네 번째 암을 막기 위해서는 노력만이 살 길입니다. 비만을 방치한 지난날을 반성하며 지금부터라도 몸을 더 아껴주기 위해 힘쓴다고 하는데요.
혈압 재고 혈당 체크하고 몸무게 달고 아침, 점심, 저녁을 제대로 먹는지 그것도 체크하고 있고,
위는 60%를 잘라냈습니다. 간, 대장까지 정상보다 적은 이석현 씨. 소화는 편하게, 흡수는 제대로 되는 건강식단으로 바꿨습니다. 비만이 가장 무서운 적이라는 걸 깨닫고 무엇보다 체중 관리에 힘쓰는 이석현 씨.
만일에 나한테 네 번째 암이 발생이 된다 그러면 저는 아마 수술을 못 할 것 같아요.
16년간 비만과 암의 관계를 연구한 결과 고도 비만인 경우 남녀 모두 암 사망률이 높았다고 하는데요. 50만 건의 암이 비만에 의해 발생하고 실제 비만이 13가지 암 발생을 높인다고 합니다. 이유는 뭘까요?
암이라는 건 언제 어디로 전이되고 재발할지 모르는 시한폭탄 같은 무서운 질환입니다. 게다가 고지혈, 고혈압에 당뇨까지 와 있다는 것은 죽음의 삼중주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암 재발 위험은 물론 급작스러운 돌연사를 맞을 수도 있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특히 암 환자에서 당뇨가 조절이 안 되면은 재발이나 전이가 돼서 수술을 해야 하는 상황에서도 수술을 못해 암을 더 키우고 죽음을 앞당기는 안타까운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지방세포가 암세포에 직접적으로 영양을 공급해 암을 키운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이렇게 비만이 암을 악화시키는 요인 중 하나로 지목되고 있는 만큼 목숨을 위협하는 질병을 피하기 위해서는 지방세포를 양산하는 비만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비만과 염증 등 질환의 근본적인 원인과 치료를 위해 세포 건강에 초점을 맞춘 세계 연구진들. 그들이 몸속 세포를 건강하게 되돌리기 위해 천연자연식품에 집중했는데요. 그리고 수많은 천연식품 중 가장 주목한 것은 바로 이것, 자연균사체입니다.
Her har du da vår egen produserte blågrå østers, som står for mer enn 50% av vår produksjon.
몸속 세포 건강을 위해 찾은 해답, 바로 자연에서 자란 장수상황 버섯의 균사체입니다.
Så mycelium er, hvis en ikke snakker fagspråk, så vil en si at mycelium er røttene til soppen, som da befinner seg for det meste i bakken.
장수상황 버섯에 있는 자연균사체는 세포 면역과 질병 등 각종 치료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의약 치료제로도 사용되고 있는데요. 특히 항암이나 면역에 중요한 약용 성분이 풍부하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전 세계에서 의료적인 연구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Noen av ekstraktene fra medisinske sopper har vist å ha evnen til å forebygge mot visse typer kreft og beskytte mot metabolske sykdommer. Og i tillegg så er det mye forskning som viser at det kan
이뿐이 아닙니다. 해외에서는 버섯에 있는 자연 균사체를 치료에 활용, 단지 증상만 치료하는 것이 아닌 몸 전체를 치유하는 데 집중하기도 한다는데요. 새로운 건강법으로 주목받고 있는 천연 자연식물을 활용한 세포 테라피. 장수상황 버섯의 역할이 크답니다. 그리고 여기 자연 속에서 건강을 찾는 나라가 있습니다. 전체 면적의 3분의 1이 산림으로 이루어진 독일은 숲과 나무를 이용한 자연치유요법이 발달한 곳인데요. 질병의 근본을 없애기 위한 독일의 산림치유는 의료 행위로 인정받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건강을 위해 자연에 주목하기 시작한 독일 사람들. 이들의 건강 유지 비결은 무엇일지 궁금해집니다. 이른 아침 상쾌한 숲길 위에서 자연을 느끼는 독일 사람들. 많은 사람들 사이 특별한 방법으로 새로운 삶을 살게 됐다는 주인공을 만났습니다.
얼마 전까지 뛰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었다는 그녀.
Ich bin Monika, 41 Jahre alt. Ich wohne in Berlin.
나이가 믿기지 않을 만큼 유연해 보이는 몸. 하지만 처음부터 이렇게 건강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Ich habe immer schon Probleme gehabt. Ich habe früher 20 Kilo mehr Gewicht gehabt und ich war dick, also überhaupt nicht sportlich.
일상을 되찾기 위한 다이어트, 무려 20kg 감량에 성공한 후 그녀를 괴롭히던 여러 질병에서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War das damals sehr schlimm. Ich habe Schmerzen gehabt von Gelenke, Leiste. Also so war das wirklich. Und da, ich habe fast eine Zuckerkrankheit schon gekriegt, ja, von das ganze Übergewicht und das, was habe ich nicht gegessen und wie ich habe nicht und wie ich habe gelebt. Gesagt, ja, dass ja, ich bin kurz, mein Cholesterol war zu hoch, ja, mein Zucker war zu hoch, alles war, meine ganze Werte war sehr, sehr schlimm.
꾸준한 건강관리로 자연스럽게 내려간 혈당 수치와 콜레스테롤 수치. 건강을 다시 찾은 비결이 궁금해집니다. 건강을 되찾기 위해 가장 먼저 바꾼 것은 식습관. 그리고 건강한 자연 식재료를 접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녀는 식재료 하나하나 꼼꼼하게 살펴보는데요. 특히 가장 사랑하는 식재료는 영양의 보고 약용버섯들입니다.
Ein bisschen frische Pilze, also Pfefferlinge, dann Austernpilze, also und Hähnchenbrustfilet, ja. Früher habe ich immer draußen gegessen, viel Fastfood, McDonald's, sowas wie Burger King. Und jetzt koche ich und nutze ich ganz, ganz viel Pilze. Die sind sehr gesund.
그녀의 삶을 180도 바꿔준 식습관. 특히 그녀가 가장 사랑하는 약용버섯이 있다는데요.
Das ist Sauerpilztrunk. Das pire ich täglich für meine Gesundheit und das hilft auch bei meiner Diät, ist sehr gesund.
실제로 최근 독일에서는 상황버섯에 대한 연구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그들은 왜 유독 상황버섯에 주목하는 걸까요?
Also Pilze sind insgesamt eigentlich die besten chemischen Produzenten überhaupt unter allen Organismen. Sie produzieren ein sehr großes Spektrum an verschiedenen Substanzen und für die menschliche Gesundheit sind insbesondere die Zellwände häufig wichtig. Die enthalten Beta-Glucane und diese Beta-Glucane sind Stoffe, die beispielsweise das Immunsystem stimulieren können, die auch cholesterinsenkend wirken können. Und daneben produzieren Pilze auch noch eine ganze Reihe anderer gesundheitsfördernder Stoffe.
면역력 향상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베타글루칸 성분이 풍부할 뿐만 아니라 전신 건강에 도움을 주는 다양한 효능으로 주목받기 시작한 장수상황버섯.
Unter Umständen ja, also zumindest bei Pilzen, bei Speisepilzen, die man in größeren Mengen essen kann, ist es so, dass sie natürlich sehr ballaststoffreich sind, sehr mineralstoffreich und gleichzeitig aber sehr kalorienarm sind. Und deswegen können Pilze durchaus auch helfen, Gewicht zu reduzieren, weil durch den Konsum von Pilzen man relativ schnell ein Sättigungsgefühl hat und dann eben weniger kalorienreiche Lebensmittel zu sich nimmt.
장수상황버섯, 체중 감량에 어떤 도움이 되는 걸까요? 직접 실험을 해봤는데요. 같은 양의 돼지 비계를 각각 준비한 후 한쪽에는 물을, 다른 한쪽에는 상황버섯 추출물을 넣은 뒤 높은 열에 끓여보기로 했습니다. 기름이 물로 배출될 때까지 충분히 가열하고 돼지 비계를 꺼낸 후 경과를 지켜봤는데요. 1시간 후 놀랍게도 두 비커를 비교해본 결과 상황버섯 추출물을 넣은 비커의 기름층이 더욱더 두꺼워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장수 상황버섯 속 성분들이 돼지 비계의 지방을 녹여서 더 많은 기름을 배출한 겁니다. 실제로 상황버섯은 콜레스테롤 축적을 감소해 비만 예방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보고됐는데요. 체중 감량과 항암과 항염, 당뇨에 도움이 되는 자연의 보물 장수상황버섯. 안전한 섭취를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할까요?
히스피딘, 베타글루칸 등 장수상황버섯에 들어있는 영양분은 수용성이기 때문에 진액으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에 도움이 되기 위해서는 장수상황버섯의 진액을 하루 50ml 정도 섭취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많이 드실 경우에는 속쓰림이나 복통, 설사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권장 섭취량을 지키는 것이 좋겠습니다.